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때 아브라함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삭을 낳았을 때는 반드시 생각해야만 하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입니다. 사실은 사라 없이 이삭을 낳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라에게 네가 낳은 아들이라야 믿음의 아들이고 네가 낳은 아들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곁에는 대개의 경우 믿음의 내조자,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믿음의 내조자나 믿음의 동역자가 꼭 배우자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배우자는 정말 중요한 동역자죠. 그런데 아내 때문에 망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아합왕은 그의 아내인 이세벨 때문에 패가망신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솔로몬 왕도 이방신을 섬기는 그 수많은 아내들 때문에 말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이신 마리아에게는 동일한 믿음의 소유자인 요셉이 있었습니다. 아굴라에게는 늘 브리스길라라는 믿음의 아내가 함께했습니다. 그렇지만 배우자가 그렇지 못하였어도 믿음으로 살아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윌리엄 제이 피터슨이 쓴 복음주의자들의 아내들이라는 책에는 좋은 믿음의 아내를 둔 신앙 지도자들도 소개하고 있지만 악처를 두고 있었던 신앙 지도자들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악처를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삶과 사역을 이룬 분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내가 아닌 제3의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그러한 위대한 삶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믿음의 내조자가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함께하는 사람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아내와 남편이 그러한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가족이 그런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에게는 성도가, 성도에게는 목사가 그러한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학교 담당 목회자에게는 교사가 그러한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한 사람의 리더로서 훌륭한 사역을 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훌륭한 리더에게는 훌륭한 내조자, 훌륭한 동역자가 있어야 됩니다. 자, 축구에서 골을 넣기 위해서는 골대 안에 공을 차넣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어시스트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이 욕심을 내어서 혼자 골을 넣으려고 하면 한 골 넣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때 멋진 골이 터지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러한 훌륭한 내조자요 동역자였습니다. 사라로 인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라의 이름이 믿음의 명예의 전당이라고 일컫는 히브리서 11장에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도 이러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에게도 동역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 역시 교회와 성도들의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서로서로 동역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바라보며 서로 협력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단순히 협력하는 자들이 아닌 적극적인 협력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